인간이 지구에서 사라진다면 그 빈자리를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영화 속 좀비나 외계인이 아니라 놀랍게도 아주 작은 존재들이 지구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곤충. 지금은 우리가 무심히 밟고 지나가거나 모기약으로 쫓아내지만 인간이 멸종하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곤충은 언제부터 있었으며 인간이 사라져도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먼 약 4억 8천만 년 전 고생대 오르도비스기 후반에 등장했습니다. 인간은 물론 공룡보다도 훨씬 오래전부터 지구를 차지하고 있었죠. 처음에는 날개 없는 단순한 형태였지만 데본기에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나는 최초의 동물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곤충종은 약 90만 종, 실제로는 수백만 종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곤충은 말 그대로 지구의 진정한 원주민입니다. 곤충은 작은 몸집과 단순한 구조 덕분에 적은 자원으로도 버팁니다. 변온성이라 혹독한 기후에도 적응하고 휴면 상태로 먹이 없이도 장기간 생존이 가능하죠. 심지어 방사능과 독성 환경에도 강하며 사막부터 극지까지 서식지를 가리지 않습니다. 인간이 사라진 첫 1년, 곤충은 이렇게 부상합니다. 인간이 사라진 직후 건물과 도시는 천천히 붕괴가 시작됩니다. 그 속에서 제일 먼저 세력을 확장하는 것은 파리와 바퀴벌레입니다. 도시의 쓰레기와 남겨진 음식물, 그리고 부패하는 유기물은 이들에게 무한한 식량 창고죠. 바퀴벌레는 방사능에도 강하고 먹을 것이 없어도 수주를 버틸 수 있어 도시의 새로운 주인이 됩니다. 같은 시기 개미 왕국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지금도 지구 개미의 개체수는 인간을 훨씬 웃돌지만 우리의 방해가 사라지면 개미들은 고층 빌딩의 균열, 지하철 터널, 하수구까지 점령합니다. 특히 군대 개미와 불개미 같은 공격적인 종은 대규모 슈퍼콜로니를 형성해 도시 전체를 하나의 둥지로 만들 겁니다. 10년 후 곤충의 대제국이 만들어집니다. 시간이 흐르면 인간이 남긴 길, 다리, 건물은 식물로 뒤덮입니다. 여기에 맞춰 꿀벌과 나비가 다시 번성합니다. 농약과 환경 파괴가 사라진 덕분이죠. 꿀벌은 꽃가루를 옮기며 생태계를 되살리고 그 덕분에 식물 자원이 늘어나면서 초식성 곤충들이 대량 번식합니다. 그 다음 최상위 포식자 자리를 차지하는 건 사마귀입니다. 강력한 앞발과 뛰어난 시력으로 다른 곤충은 물론 작은 파충류까지 사냥하며 먹이사슬 꼭대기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없어진 후 가장 빠르게 진화할 후보 중 하나가 메뚜기입니다. 넓어진 초원과 기후 변화에 적응하며 거대한 무리를 지어 이동하는 메뚜기 떼는 한번 출현하면 수백 킬로미터를 휩쓸어 식물을 순식간에 먹어치우죠. 100년이 지나면 인간의 흔적은 거의 사라집니다. 이 시기 개미는 단순한 사회성 곤충을 넘어 초고도 조직체로 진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개미 사회는 이미 전쟁, 건축, 농업, 가축화까지 하는데 여기에 뇌 크기가 커지고 지능이 발달하면 인류를 대신한 지구의 지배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무서운 가능성은 바퀴벌레의 거대화입니다. 환경과 먹이 자원이 풍부해지면 곤충은 세대를 거듭하며 덩치가 커질 수 있습니다.
기후가 지금보다 더 따뜻해지면 고대처럼 길이 30cm가 넘는 초대형 바퀴벌레가 부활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사마귀와 개미 같은 포식성 곤충이 서로 경쟁하며 지구는 곤충 전쟁 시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이 사라진 후에도 지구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인공이 바뀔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무시하는 작은 곤충들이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지구를 다시 설계할 겁니다. 우리는 과거 3억 년 전 고대 곤충 시대를 다시 보는 셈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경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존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고 지구의 역사는 늘 변화해 왔으니까요. 어쩌면 지구는 인간 없이도 훨씬 더 잘 살아갈지도 모릅니다.